Cerebral infection. Cerebral infection. Uh, discover understanding cerebral infection, a comprehensive guide. Discover the different types, causes, risk factors, and diagnostic procedures associated with cerebral infection, a debilitating neurological condition, types of cerebral infection, a transient ischemic. Attack, TIA, transient neurological symptom lasting up to 24 hours, signaling a temporary disruption of blood flow to the brain, lacunar infarction, a small arterial collision, collision, leading to isolated neurological deficit and uh, characterized by the involvement of deep brain structures, and embolic infarction, blockage of a cerebral artery caused by embolus originating from a distant site such as heart. 어, 그 뇌경색의 분류는 임상 경과에 따라서 TIA, 일과성 뇌혈혈발작, transient ischemic attack, 그리고 reversible ischemic neurological deficit, RIND라고 하고 는 stroke in evolution, complete stroke로 나눌 수가 있어요. 기서 TIA는 일과성 허혈성 발작이라고 하는데 transient ischemic attack. 항응구 치료를 해야 되고 그 국소신경증상이 24시간 내에 완전히 회복되는 상태를 말합니다. 컴플렛 스트록으로 진행할 수 있는 중요한 예고 증상인데 어, 그리고 다음 Reversible i s c 시 e m i r o l o g i c a l i i 린드는 국소신경증상이 24시간에서 3주 이내에 회복되는 상태를 말하고요. Stroke and 은 신경적 장애가 지속되면서 더 진행하는 경우 말이에요. 컴플렛 스트록이라고 해서 국소신경증상이 수시간 내에 최고에 달해서 더 이상 회복되지 않는 상태를 말하고 원인에 따라서 또 뇌경색은 혈전성 뇌경색, 색전성 뇌경색, 열공성 뇌경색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여기서 혈전성은 이제 thrombotic infarction, 색전성은 embolic infarction, 열공성은 lacunar infarction이라고 할수 있고요. 그 라코나 인펙션 열공성 뇌경색은 스몰 알트리가 막혀서 생기는 거예요. 예를 들면 마이크로 아테로마 마이크로 아뉴리즘, 하이퍼텐시브, 리포 하이알린이, 노스지스 같이. 그래서 크기가 보통 2cm 미만이고 포타멘이나 카데이트, 딸레스 폰스, 인터넷 캡슐에서 잘 생긴다고 합니다. 그 원인을 보면은 causes and risk factors atherosclerosis formation of blood clots with narrow damaged blood vessel restricting blood flow and increased the risk of cerebral function cardiovascular conditions underlying heart disease including arrhythmia of disorder can contribute to the development of cere cerebral infarction and high blood pressure. Uncontrolled hypertension is a major risk factor as it damages blood vessels and impairs their ability to supply oxygen to the brain. And smoking, cigarette smoking, increases the risk of cerebral infarction by promoting, promoting the formation of blood clots and narrowing blood vessels. 어 인터내 카르텔 알터리나 볼테블 알터리, 세로 알터리의 브랜치 같은 거 그리고 색전에서 가장 흔한 혈관는 MCE가 가장 흔하고 그 칼리오바스큘러 쏠시스 of embolism은 아데로스클라릭 플라그 in major v e s s e 그리고 시스템틱 시스템릭 소시스 of e 블라인은 세틱 e 블라 o l i s 앱 f r 펠 m lung a b d o 위험 요인에는 고혈압, 색전성 출혈성 뇌졸중과 열공성 뇌경색의 주요 위험 요인이고 당뇨병은 뇌경색의 위험도 두배 정도 증가시키고 그 심장 질환은 뭐 하이폴트로피나 C 어 C H F 나아리디미아알브라 할트 디시스나 믹소나 같은 거 그리고 뭐 이상지질혈증, 해변, 비만, 식이, H C T 수치, 가족력, 인종, 경구 피임제 다 뇌경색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감별 진단으로 어. 서버 헤머리지랑 스러버 인팩션을 감별을 해야 되는데 출혈 셀벌 헤머지 같은 경우에는 증상이 되게 시비얼하고 발병 시기가 갑자기 발병을 해요. 그러니까 액티비티 중에 갑자기 발병하고 병력으로는 헤머리지 디아스타시스가 있을 때 그리고 고혈압이 있을 경우 이렇게 셀벌 헤머지가 생길 수가 있고 의식은 코마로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 뇌막 자극 증후군으로도 이제 셀벌 헤머지는 생길 수가 있고 뇌척수액은 그 셀룰 해물지가 있으면 그 압력이 올라가고요. 뇌척수액에서 혈성이 발, 발견이 돼요 한80% 정도. 그리고 출혈성 어 해물 해머리, 아 어, 해물지 임파크 해물지 그 셀룰 해물지 같은 경우에는 경과가 처음 몇 시간 동안 점점 증상이 악화된다는 거. 어그 반대로 아 반대는 아니지만 셀룰 인파션 같은 경우에는 증상이 말도 하고. 발병 시기가 TIA가 먼저 와요. 일가성 허혈성 발작, Transient i 이 먼저 오고 나서 어, 보통 잘때 이렇게 c e r 인 b 션이 많이 오고, a t 로 e 클 o s c l e r o t i c e v i 가 있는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고혈압이 있을 수가 있고, 그다음 의식은 보통 그 c e r 인 b 션의 크기에 따라서 variable 하고요. 뇌막 자극 증후도 있습니다. 뇌척수액은 그 c e r e b r 같은 경우에는 보통 정상이고 그 발병 당시의 증상이 가장 심하고 조금씩 호전되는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 말한 거 중요한 거만 이야기하자면 그 뇌경색은 일관성 허혈성 발작 (TIA, Transient Ischemic Attack) 즉시 항응고 치료해야 되고요. 국소 신경 증상이 24시간 내에 완전히 회복되는 상태고, 컴플리트 쇼 e 를 진행할 수 있는 중요한 예고 증상이에요. 그리고 원인은 이제 고혈압, 당뇨병. 고혈압은 이제 색전성이랑 출혈성 뇌졸증, 열공성 뇌경색의 주요 위험요인이 있고 당뇨병은 뇌경색 위험도가 2배 이상 증가해요. 심장질환, 하이퍼드로피, CHF, 아리드미아, 바블러, 헌트티시즈 어, 믹소마 같은 거, 뭐, 이상지질혈증, 흡연, 어, 비만 시기, HCT 수치, 가족용인종 병호피인제, 그리고 주, 뇌출혈은 증상이 되게 시비얼하다는 거. 내경색은 좀 말들. 그리고 TI가 a 선행하는 게 이제 내경색. 그리고 뇌척수액에서 뇌출혈은 압력이 올라가고 혈성. 근데 내경색은 보통 정상이다. 뇌출혈은 처음 몇 시간 동안 증상이 점점 악화된다. 내경색은 발병 당시 가장 심하고 조금씩 호전된다는 거. 그 내혈전증, 트롬보시스, 그다음에 내색전증, 엠블리세 보통 이렇게 뇌혈전, 트럼프시스가 있는 경우에는 노인이나 TIA가 거의 75%에서 있고 국소신경증상은 간헐적으로 또 단계적으로 진행할 수 있고 뇌혈전증은 의식은 되게 있어요 근데 취침 중이나 휴식 때 보통 많이 발병하고 두통은 경미할 수가 있고요 전신죽상동맥경화증 있으면 고혈압, 고혈압 당뇨병, 황색성증, 관상동맥질환, 간헐적 파행같이 뭐 전신 독축상 동맥 경화증 있을 수가 있고요. 내척수액 소견은 이트럼보시스뇌혈전증에 대한 정상이에요. 근데 출혈성 경색 때는 적결, 적혈구가 발견될 수가 있고, 경부에서 브루이트가 청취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 엠볼리즘, 뇌색전, 뇌전색증에서는 이제 젊은 연령층에서 많고, TIA가 그래서 없어요. 주로 없고 국소신경 증상이 이제 급격하게 빠르게 진행되요. 수분 내에 최고조에 달하고 수시간에서 수일 내에 회복되는 경향이 있고 의식은 되게 유지가 되고요. 전신색전이 있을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비장 등을 비롯해서 전신장기 있을 수가 있고 척수액 소견은 뇌전색증에서 엠볼리즘에서 정상일 수가 있고 출혈성경색대에는 적혈구가 발견이 될 수가 있습니다. 다발경색 가능하고 국한된 두통이 있을 수가 있고요. 임상양상을 볼게요. 대뇌동맥의 분포영역, cerebral vascular 어, territory, 그 A, ACA, MCA, PCA, SCA, midbrain, frontal lobe, intercostal, caudate nucleus, MCA가 어, caudate nucleus부터 하면 Colobus pallid stalinus, temporal w a t e r a n t i c a hospital. ACMC, performing, perforating branches from vascular artery, anterior choroid artery, anterior cerebral artery, superior cerebral artery, ACMC, trenticular, uh, a trenticular straight artery in an MCA is a p o anterior choroid artery in an ICA is 받고, o o medial lenticular straight artery는 ACA에서 받고 thalamus perforating artery는 PCA PCOM에서 받아요 midbrain thalamus로 그 다음에 medial lenticular straight artery는 ACA에서 lateral lenticular straight artery는 MCA에서 anterior c h o r o i d a l artery는 ICA에서 받고 그 중간 대뇌 동맥 경색이 좀잘 나오는데 MCA 임파 c t i o n 이라고 해서 추체로 피라미달 트랙 그리고 시상 피질 경로 따라면콜티코 패트웨이가 손상이 될수 있어요. 그래서 반대쪽에 얼굴 팔 다리 운동에 장애가 있어요. 그래서 다리보다 얼굴이랑 손 쪽에 장애가 있을 수가 있고 브로카 아리아랑 베르니케 아리아 어스 어소세이 파이벌도 mca 에 영향을 받죠. 그래서 시어증이 생길 수 있어요. 아파지아, 주로 우성반구구요. 두 종류가 있으면 편측 무시 증상 나타날 수 있고 각이랑 앵글러자이로스는 걸스트먼스어 신드롬이 생길 수 있는데 걸스트먼스 신드롬은 아그라피아, 아카클레아 핑글아그노시아가 생길 수가 있고 Voluntary 스타케이드 바스트이프프론트 아이릿 반대쪽으로 주시 장애가 있습니다. 그럼 시각으로 부을살 옵틱 레디에이션은 동축 반매 허모니머스 헤미아피시아가 생길 수 있고 실행증 아프락시아가 생길 수가 있다. MCA 인파션에서중간 대뇌동맥 경색에서 이런 증상이 생길 수가 있고요. 앞 대뇌동맥 경색 ACA 인파션 주로 이마여, 내측 말여, 내들보 앞쪽 꼬리 꼬리의 아래쪽을 담당을 하고 모털 레그 엘리아 주로 반대쪽 하지에 운동 마비가 생길 수가 있어요. 다리 쪽이 좀더 심하고 손 얼굴보다 모털 레그 엘리아가 AC 임팩 전에 좀더 심하다. 포스테로 메디아 팔트 업스페리프렌클 자이로스가 영향을 받기 때문에 요실금 생길 수 있고요. medial surface of posterior frontal lobe 반대쪽에 grasp reflex랑 sucking reflex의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superior medial frontal region에 영향을 줘서 a l v e o l i a 의지상실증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후 대뇌 동맥 경색이 오면 옵틱 레디에이션이 영향을 받아서 허모니무스 헤미안옵시야 동측 반맥이 생길 수가 있고 후두엽 피질 오시피탈 콜텍스에 어, 영향을 받으면 반대쪽에 동측 반맥 허모니무스 어헤미안옵시야 생길 수 있고 덜레믹슨드럼 센서리 로스 생길 수 있고 중뇌 경색은 미 브레인 파팩션이라 해서 눈 돌린 신경이 마비 올수 있고 추체로도 신명 내면 반대쪽의 반신이 마비가 됩니다. 뇌간경색은 어, 뇌측 연수경색 m e d i a 얼 medullary infarction 반신운동이랑 감각장애 그냥 혀취, 진통, d e 비 i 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 지금까지 말한 거 간단히 요약하자면 MCA infarction 중간 대뇌동맥경색은 반대쪽 얼굴, 팔, 다리 운동장애 다리보다 얼굴이랑 손이 좀더 심하고 시강으로 부채살 영향 가면은 동쪽 반매 호모니머스 하면안없시야 생길 수 있고 A.C. 인파션 앞 아, 대뇌동 경색 생기면 모터 레그 에리아가 주 영향을 받아서 주로 반대쪽 하지에 운동 마비가 생겨요. 다리 쪽이 좀더손 얼굴보다 증상이 심하고 로실금 올 수가 있고요. 의시 상실증이라고 해서 어빌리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후대뇌 후 대뇌 동맥 경색일 경우에 후드 옆이 제 어시피탈 콜텍스 영향을 받으면 반대쪽에 동측 반면, 허모니머스 헤밍 아놉시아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계속해서 내강 경색 더 볼게요. 내측 그 연수 경색, 반신 운동이나 감각장이 생길 수 있고 혀치우침, 있을 수가 있는데, 외측 연수 경색은 이제 lateral m e d u 이라고 해서 발 a l l e n b e r 이라고 하는데요. 이건 되게 좀 자주 나오는 거예요. 외측 연수 경색, 원측 연수 경색, 레터럴 메 r a l m e d u 이라고 하고, 발렌 l l e n b 주로 뒤 아래 손의동맥이라고 하는데, 포스 s t e r i o r i n f e r i o 피카 폐색이 원인이에요. 레트럴 메리라리 신드롬, 발렌버그 신드롬은 피카 폐색 원인이에요. 외축 연수경색, 뒤, 아래 손의 동맥 경색, 폐색이 원인이다. 그래서 교감신경 심 y m 릭 a t 리파이 i 가 영향을 받아서 동측의 같은 쪽에 혼화증후군, 안검, 하수, 축동, 발한장이 생길 수 있고 내림천차신경디 e s c e n d i n g t r a c 는 동측의 안면 감각 마비가 생길 수가 있고요. 척추 시상로 스파이너 다운 트랙은 반대쪽 신체에 감각 소실이 생겨서 통각이랑 온도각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습니다. 스파이너 다운미 트랙, 척추 시상로 통각 온도각. 전정부 네, 베스티블러 트랙에서는 어지러움, 안진, 욕지기, 구토가 생길 수가 있고 전정 손해로를 영향 받으면 베스티블러세베라트 트랙은 보행 조화 분능이라 해서 게이트 아타시아가 생길 수가 있어요. 모호핵. 그다음에 뉴클레스 앰비게러스가 영향받으면 삼킴곤란 디스페지아 로신 목소리 허스네스가 생길 수가 있고요. 뇌교경색 펀틴인박션은 PPRF라고 해서 팔로메디안 r f 레 r m a t 레이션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동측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뇌신경이 마비되고 병변 적으로 주시 장애가 있고요. 추체로 시수척수 시상수신 범시, 반대쪽 운동 및 감각에 장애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뇌신경 중뇌 c 크레니얼 이 l n 3번 4번 그 다음에 뇌교는어 크레니얼 a 5, 6, 7, 8그 다음에 연수는 크레니얼 i 이 90, 11, 12 이렇게 나오는데 그 펌틴 인팍션 보면 paramedial f o r n t r i c o PPRF UC lateral 6th and 7th cranial nerve Palsy along with conjugate gait p a r s y are characteristic manifestation of pontine infarction 그 Spinal t o a l a m i c tract에서는 motor and sensory deficits can be observed control laterally as a result of an improvement of the spinal t o a l a m i c tract 그래서 그 외축 연수경색 lateral medullary syndrome Wallenberger s y n d r 보면은 뒤 아래 손의 동맥, posterior inferior cerebral artery pickup 해색이 원인이고요 교감 신경 sympathetic f i b r 동축의 혼화증후 뭐 안검화 수축동 반응장이 생길 수가 있고, 내림 3차 신경에 영향을 주니까, descending track of trace m i n a l nerve, 동측에 안면 감각 마비, 발음벽에 스미러면서 생길 수가 있고, 척수 척추, 척추 시상으로, spine, thalamic t r a g i n 반대쪽에 신체 감각이 소실되요 통박의 온도가, 전정로는 vestibular dragon, 어지러워, 안진육직이 도생일 수 있고, 전정 손해로 영향 받으면 vestibular cerebral t r a g o n 보행, 조합 운동 불렁 게일 아타시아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뇌교경색 폼틴 인팍션은 PPRF 그리고 뇌신경은 중뇌에서는 크레뉴얼 뇌부 3번 4번 뇌교에서는 크레뉴얼 5,6,7,8 연수에서는 크레뉴얼 9,10,11,12가 나와요. 손해경색은 뒤아래 손해동맥이라 해서 피카의 폐색이 가장 흔해요. 포스트리 페리얼 어스로 아, 알트리페색이 가장 흔하고 운동 실조 그 다음에 다이렉트 체인징 나이스타그모스가 생길 수가 있고 뇌관이 압박 될수 있어요 브레인 스템 컴프레션이 생기면 수두층이랑 의식 혼탁 어지럼 욕지기 구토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해 경색에서 응. 중요한 거는 피카 피카 폐색이 가장 흔하고 운동 실조가 있다는 거. 그래서 이거는 진단은 보통 브레인 시티 뇌졸중 환자에서 제일 먼저 해야 돼요. 달근 어스테 스타크닉스 Uh, of basic computed tomography enabled identification, identification of acute and hyperacute functions, giving crucial insights into the location and extent of the lesion. Uh, brain MR magnetic resonance imaging provides detailed localization of lesion and can aid in early detection of brain infections using diffusion mr and mra and cerebral angiography considers the gold standard for assessing cerebral vasculature it is particularly useful for cases such as moyamoya disease and vascular malformation and so, for instance, 소견으로 하이퍼 아큐트 인팍션 12시간 이내에는 하이퍼 아큐트인팍션인 있는데 하이퍼 아테네이팅 알테를해에서 댄스 MC 사인이 있어요. 아큐트 인팍션은 보통 1일에서 7일까지 폐쇄 영역에 이제 저음령, 마수제닉 에데마라에서 메스 이펙트가 생길 수가 있고 적금증으로는 뇌출혈이 배제, 뇌출혈 경우에는 바로 고음령으로 타이 댄스리로 나타나는데 그래서 급성기 뇌졸증에서 CT가 정상이잖아요. 그럼 뇌경색인 가능성이 높고 지주막과 출혈 석회와 진단에 유리하다. 브레인 MR에서는 뇌졸중 환자에서 병변 자세한 위치를 알기 위해서 시행하여 작은 경색을 발견도 용이하고, 발병 후 6시간 이내에 병변을 디텍트 가능하다. 디피은 MR, MR이라고 하고, 자가 경명 혈관 조영술 MR-n지오그래피라고 하는 게 MR-A인데요. 그 대개 MRI를 시행할 때 함께 촬영할 수 있어서 편리하고 안전해요. 다음에선 뇌혈관 조영술, 셀룰 안지오그래피, 뇌혈관 상태를 가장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는 검사고 적응증으로는 일부 뇌경색 환자, 외암우병 환자, 지진막과 출혈, 동정맥 기형 등. 초음파에서 트랜스크레니얼 도플러는 뇌혈 유속도랑 방향을 파악해서 혈관 상태를 진단할 수가 있겠고 경동맥 초음파, 혈기 얼굴선어그래피는 경동맥 질환의 진단. 내경동맥의 기시부의 스테너시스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기타로 핵계약 검사, 스펙트랑 팻이 있고, 관류 자기공명 영상, 프로퓨션 마그네틱 레전언스 이미징이나 자기공명 분광법, 마그네틱 레전언스 프로스코피그 다음에 뇌척수액 검사, 지주막카 출혈 진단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좀 중요한 걸로는 그 외측 연수 경색, lateral medullary syndrome, Fallenbogger syndrome, 귀 아래 손액 동맥, posterior inferior cerebellar artery, 피카의 투색의 원인이고, 교감신경, sympathetic fiber, 동측의 혼어 증후군안검하수 축동, 발암장애 내림 3차신경으로, descending t r a c t of trajabinal nerve, 동측의 안면감각 마비, 척수신상무, spinal tonal t r a n 반대쪽 신체의 감각 소실, 통각이랑 온도가, 전정로가 영향받으면 vestibular, 트랙은 어지러운 안진, 묵직이 부터 전정 손해로는 vestibular c e r e b a tract 이라 해서 gait, ataxia, 보행조화, 운동불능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뇌교경색, 펌틴 infarction, PPRF, p a r a m e l 레 i a n p u n 이 t i n reticular f o r m a t 이라 해서 동측 6, 7번 뇌신경마비, 병변 쪽으로 주시상해 어, 생길 수가 있고 손해경색은 D 아래 손해동맥, 피카펫이 가장 흔하고 운동실조가 있을 수가 있고요. 진단으로는 브레인시티, 뇌졸중 환자에서 제일 먼저 시행해야 돼요. 12시간 내에서는 Hyperacute i n f e c t i o n 을 해서 h y p e r o c a n u a t i n g a r t e r y 댄스 MC 사인이 나타나고 o c u t e i n f e c t i o n 은 1일에서 7일까지 폐쇄 영역에 저으며 소스쟁이 예대 말에서 메스 이펙트가 생길 수가 있어요. n 그러니까 o Brain MR은 작은 경색의 발견도 용이한데 발견 후에 6시간 이내에 병변을 디텍트할 수 있어요. 그래서 d i f f u s i MR이라고 할수져 있는데 그 어, 그 다음에 뭐 세레바 안출 그래피도쓸 수가 있겠고, 초음파 로는 경동맥 초음파 라에서 카르티드 울트라스노그래아 경동맥 질환의 진단을 할 수가 있겠고, 내경동맥기세부에 스트로시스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치료로는 응급처치로 기도 확보가 좀 중요하겠죠. Emergency Management 먼 a n a g e m e n t Emergency s Maintaining appropriate blood pressure form the initial steps in managing cerebral infection. Treatment options. Based on the specific circumstances, treatment approaches may include medication, interventional procedures, or dual rehabilitation to optimize your recovery. Long-term care, effective rehabilitation programs, lifestyle modification, and ongoing monitoring are essential for the long-term management and prevention of recurrent infections. 그래서 응급 치료는 기도 확보랑 충분한 산소 공급 A B C 순서대로 하는 게 중요하고 혈압을 적절하게 유지하고요 여러 위험에 유발될 수 있는데 조심스럽게 경도의 고혈압을 유도합니다 허혈성 뇌졸중의 경우에 혈압이 220에서 120높지 않으면 약재로 따로 혈압을 낮추진 않고요 허혈성 뇌졸중의 경우에 혈압을 즉시 낮춰야 할 경우에는 악성 고혈압, 심근경색, 혈전 용해술 이 있었을 때 혈압을 즉시 낮춰야 되고요. 뇌약 조절하고, 혈장 내 혈액량 유지하고요, 심장질환에 대해서 즉각적 이상 소견에 대처합니다. t h r o m b o l y t i 에서인트 t 아 a a r t e r i a l t h r 6시간 이내에 u r o 나제나 p r o u r o i 제 투여해야 되고요. 인 n t r a v e n o u s t 는 발병 4시간 이내에 TPA, t s p l a s m i n o g 이 n 를 이용한 혈전 용해 치료를 해야 돼요. 12시간 지난 후에는 사용해도 소용없고요. 치료가 인트 t r a arterial t 에 비해서는 훨씬 간편해요. 그 다음에 혈압 조절이 엄청 중요해요. 인트 t r a venous t 같은 경우에는 어, SBP가 180 이하여야 되고 DBP도 105 이하로 조절하는 게 원칙이고 anti-platelet agent는 aspirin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a n t i c o a g u l a agent는 heparin, w 사용할 수가 있어요. cardio embolism이 있거나 위험요인 높은 환자들은 heparin, 쓸수 있겠고요. Recurrent TIA나 프 r 스 i n Strain Stroke, Stroke a n Evolution일 때 안티코아글런트 사용해야 되고 대증치료는 보통 정상보다 2, 3도 정도 저체온을 유지해야 돼요. 한 35도 정도? 왜냐하면 유럽 프로텍션을 위해서 그런 거고 혈당도 정상적으로 조절하고 구토에 의해서 흡인성 폐렴이랑 수분 전해질 장애 교정해야 되고요. 수분이랑 영양 공급? 감염, 욕창, 관절광식 등의 합병증이 오지 않도록 주의해야 해요. 그리고 장기간 누워있는 환자의 경우에 디페인트 버스시스 예방하기 위해서 로우, 몰트럴, 웨이트, 해파린 등의 해파린 제제를 수여해야 됩니다. 외과적 치료로는 뇌감압술 디컴프레시프 셀리이라고 해서 허리에이션위험 있을 때 뇌감압술을 쓸 수가 있겠고, 뇌동맥류 결찰술, 지수막과 출혈의 원인인 그의 동맥류를 제거할 때쓸 수가 있고요. 동정맥 기형 제거술도 어, 외과적 치료 중 하나로 선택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치료를 간단히 보자면 그 적절하게 혈압을 유지해야 되고요. 어, 적절히 혈압을 유지해야 되고 혈압을 즉시 낮춰야 되는 경우에 악성고혈압, 심근경색증, 혈전용액술 시행시에 해야 되고 트럼볼리틱 트라피는 인트라알테리얼 트럼볼리틱 8 6시간 내에 이렇게나 되나? 프로 유로피나제 투여해야 되고 인트라베에스 트롬볼리시스는 발병 4시간 안에 TPA 줘야 돼요. 디스부라스민오겐 액티베를 이용한 혈전 요인의 치료해야 되고 12시간 지난 후에는 사용해도 효과 없어요. 이 치료가 인트라아테리일 트롬볼리시스보다는 간편하고 혈압 조절이 진짜 중요해요. s b 어, p 는어180 이하 그리고 DBP는 1 0 5 이하로 조절하는 게 원칙이고, 안티코아 г u 트 에이전트 헤파린 와파린은 카디오 엠볼리이 있거나 위험률이 높은 환자들 있을 때, 그리고 대증 치료로는 정상보다 2, 3도 정도 저체온 유지해서 35도 정도 유지하는 게 중요하고요. 이건 뉴로프로텍션을 위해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정상적으로 혈당 조절하는 거 중요합니다. 그래서 Auditional diagnostic tests for women and nuclear medicine technical SPECT and PET can provide valuable functional information about brain perfusion and perfusion magnetic resonance imaging allow visualization of the blood flow within the brain. A lumbar puncture may be performed in suspected subarachnoid hemorrhage cases to confirm the diagnosis.